거울을 볼 때마다 느끼셨죠? 얼굴에 번지는 어두운 반점, 손등에 생기는 갈색 얼룩. 정말 마음 쓰이셨을 겁니다. 혹시 이것이 저승꽃이라는 별명으로도 불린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검버섯은 단순히 나이의 흔적이 아닙니다. 방치하면 생각보다 더 빠르게 넓어지고 우리 생활에 큰 영향을 줍니다. 안녕하세요. 사십오 년 동안 피부과 의사로 진료해온 김창열입니다. 수많은 환자를 보며 확신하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오늘 어르신들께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아무리 오래된 검버섯이라도 단 삼 분이면 변화의 시작을 볼 수 있습니다. 매일 거울을 보며 생긴 반점 때문에 한숨 쉬셨을 그 마음 잘 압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약국에서 미백 크림을 사보고 값비싼 화장품도 써보고 심지어 레몬즙까지 발라보셨겠죠. 하지만 효과가 거의 없었고 돈만 쓰고 실망하셨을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피부가 다시 밝아지고 손등의 톤이 환해지며 거울 속 표정도 달라질 것입니다. 이 방법은 병원에서도 쉽게 알려주지 않는 내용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수백만 원을 아끼고 십 년은 어려 보이는 관리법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 비법은 다른 곳에서는 들을 수 없습니다. 제가 병원에서는 공개하지 않았던 내용들을 사십오 년의 경험과 함께 모두 알려드리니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세요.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검버섯, 도대체 무엇일까요? 검버섯은 단순한 검은 점이 아니라 멜라닌 색소가 비정상적으로 쌓이면서 피부 겉으로 올라오는 피부 질환입니다. 전문 용어로는 지루각화증이라고 하며 보통 사십 대 이후 얼굴, 손등, 목, 가슴 등에 나타납니다. 초기에는 작은 점처럼 보이지만 방치하면 점점 커지고 두꺼워지며 색도 더 짙어집니다. 심할 경우 피부암과 구분이 어려울 정도까지 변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초기 피부암을 검버섯으로 오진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또 검버섯이 많아지기 시작하면 간 기능 저하, 노화 진행, 피부 장벽 약화 등 건강 신호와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 특히 햇빛 노출이 많았던 분들, 농사 야외 활동을 오래 하셨던 분들은 더 빠르게 퍼집니다. 무서운 것은 한번 생긴 검버섯은 자연적으로 사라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더 커지고 색이 짙어지고 나중에는 레이저 치료도 잘 반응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자연히 나아지겠지가 아니라 초기 관리가 매우 중요한 질환입니다. 제 환자였던 박미영 할머니도 처음엔 그냥 받아들이고 지내셨습니다. 검버섯 때문에 사람을 만나는 게 두려워 이 년 동안 거의 집에서만 지내셨습니다. 모임도 피하시고 손주 생일에도 사진을 남기지 않으셨습니다.
거울조차 보기 싫다고 매일 눈물만 흘리셨죠. 그런데 삼 주 동안 단 삼 분의 방법을 꾸준히 실행했을 뿐인데 십오 년 된 검버섯이 절반 가까이 옅어졌습니다. 지금은 매일 친구들과 산책도 다니시고 거울 속 내 얼굴이 다시 보여서 행복하다며 웃음을 되찾으셨습니다. 또 다른 환자 최영자 할머니는 얼굴 전체에 검버섯이 많아 우울감까지 생겼습니다. 손녀 결혼식 때도 사진을 피하셨던 분입니다. 내 얼굴 때문에 아이 결혼식 망치기 싫다며 사진을 거절하셨죠. 하지만 한 달 뒤 할머니는 거울 앞에서 스스로 사진을 찍을 만큼 달라진 얼굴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진을 다시 찍으신 후 손녀와 함께 활짝 웃는 사진을 지갑에 넣고 다니실 정도로 자신감을 되찾으셨습니다. 이런 변화는 여러분도 충분히 경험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실제 나이보다 더 젊고 밝아 보일 수 있습니다. 또 검버섯이 많다는 것은 간 기능 저하의 신호일 수도 있어 건강까지 의심받게 됩니다. 제 경험상 간 기능이 약하거나 소화가 잘 되지 않는 분들에게 검버섯이 더 자주 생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검버섯 관리는 외모뿐 아니라 건강관리 측면에서도 꼭 필요합니다. 피부과에서는 검버섯 하나를 제거하는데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비용이 들어갑니다. 얼굴에 열 개만 있어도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이 드는 셈이죠. 게다가 한 번의 시술로 끝나지 않고 보통 삼에서 오 회는 받아야 합니다. 그러니 최소 백오십만 원에서 많게는 오백만 원까지 비용이 올라갑니다. 연금으로 생활하는 분들에게는 큰 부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 비용을 모두 아끼실 수 있습니다. 더 이상 피부과에 큰 돈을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 제가 사십오 년 동안 확인한 가장 효과적인 검버섯 관리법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방법은 매우 간단하고 거의 비용이 들지 않으며 대부분 집에 있는 재료로 바로 따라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바나나 껍질 마사지입니다. 왜 바나나일까요? 바나나 껍질에는 피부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껍질 안쪽의 하얀 부분에는 비타민 A, B, C, E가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비타민들은 검버섯의 멜라닌 색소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쉽게 말해 바나나 껍질이 피부를 밝게 정리해주는 천연 스펀지 역할을 한다고 보면 됩니다. 방법은 매우 쉽습니다. 바나나 하나를 드신 뒤 껍질을 버리지 마세요. 껍질의 안쪽 흰 부분으로 검버섯 부위를 약 십 분 정도 부드럽게 마사지합니다. 힘을 주지 말고 원을 그리듯 가볍게 문질러주세요. 그 다음 십오 분 정도 그대로 두었다가 물로 깨끗하게 씻어내면 됩니다. 이 과정을 매일 저녁 세안 후에 해주시면 좋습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이었던 이상철 씨도 이상철 할아버지는 처음에는 많이 의심하셨습니다. 바나나 껍질로 검버섯이 옅어진다는 말을 쉽게 믿기 어렵죠. 하지만 가족의 권유로 시작했고 삼 주가 지나자 얼굴에 검버섯이 눈에 띄게 흐려졌습니다. 지금은 매일 바나나를 드신 뒤 껍질로 마사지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습관이 되었다고 합니다. 티비를 보며 가볍게 할 수 있어 전혀 번거롭지 않다고 말씀하셨어요. 여기 작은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바나나는 너무 익은 것보다 약간 덜 익은 상태가 더 좋습니다. 껍질에 검은 점이 조금 있는 정도가 가장 효과적이며 너무 푸르거나 지나치게 익어 갈색으로 변한 것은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바나나 껍질은 한 번 사용하면 바로 버려야 합니다. 사용했던 껍질을 다시 쓰면 효과가 크게 떨어집니다. 또 바나나 껍질 마사지 후에는 반드시 물로 깨끗하게 씻어내야 피부가 끈적이지 않습니다. 이 방법의 가장 큰 장점은 건강하게 바나나를 먹고 그 껍질을 활용하기 때문에 비용이 전혀 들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바나나 한 개만으로도 자연스러운 피부 관리가 가능하죠. 영양이 풍부해 건강에도 좋고 변비 예방에도 도움이 되며 검버섯 관리까지 되니 일석삼조입니다. 정수기 할머니는 이 방법을 통해 손등의 검버섯이 삼 주 만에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옅어졌습니다. 노인정에서도 손이 예뻐졌다는 칭찬을 들으셨고 이제는 손을 드러내도 부끄럽지 않다며 매우 기뻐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같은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효과를 더욱 높이는 비법을 하나 더 알려드립니다. 바나나 껍질 마사지 후 올리브오일 한 방울을 바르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올리브오일이 바나나 껍질의 유효 성분이 피부에 더 잘 흡수되도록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이 방법은 병원에서도 잘 알려드리지 않는 오랜 진료 경험에서 얻은 특별한 팁입니다. 만약 바나나에 알레르기가 있으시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파인애플 껍질로도 비슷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파인애플 껍질의 안쪽에도 검버섯에 좋은 효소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다만 산도가 높아 민감한 피부에는 자극이 될 수 있으므로 처음에는 오 분 정도 짧게 사용해보고 문제가 없으면 계속 이어가면 됩니다. 두 번째 비법은 우리 조상님들이 오래전부터 사용해온 녹두 팩입니다. 녹두는 단순한 콩이 아니라 피부를 맑게 해주는 천연 재료입니다. 녹두에 들어있는 사포닌 성분은 피부에 쌓인 노폐물을 정리하고 피부톤을 자연스럽게 밝게 해줍니다. 만드는 과정도 아주 간단합니다. 녹두가루 세 숟가락을 준비하시고 여기에 우유 두 숟가락을 넣습니다.
그 다음 꿀 한 숟가락을 함께 섞어 걸쭉한 반죽을 만들어주세요. 이 반죽을 검버섯 부위에 골고루 바르고 약 십오 분 정도 기다립니다. 이후 미지근한 물로 깨끗하게 씻어내면 됩니다. 이 방법도 일주일에 두세 번 꾸준히 해주시면 좋습니다. 여기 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녹두가루가 없다면 약국이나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동네 슈퍼에서도 흔히 판매하고 있고 가격도 한 봉지에 약 오천 원 정도로 부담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더 좋은 방법은 녹두 알갱이를 직접 갈아 사용하는 것입니다. 믹서기에 넣고 곱게 갈았으면 효과가 더욱 높아집니다. 우유는 살짝 데워 사용하면 녹두가루가 더 잘 섞여 바르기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만 해보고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검버섯도 오랜 시간에 걸쳐 생긴 만큼 관리에도 시간이 필요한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제 어머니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까요? 어머니는 팔십 세가 넘도록 검버섯 없이 지내셨습니다. 비결이 무엇이었을까요? 젊을 때부터 녹두물로 세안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동네 분들이 항상 물으셨다네요. 얼굴에 무슨 약 발랐어요? 하고요. 그러면 어머니는 늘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아니야, 그냥 녹두물로 세수한 것뿐이야. 지금부터 여러분도 한 달 동안만 꾸준히 녹두 팩을 사용해 보세요. 거울을 볼 때마다 밝아진 피부와 옅어진 검버섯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비법을 소개합니다. 이 방법은 단 삼 주 만에 검버섯이 절반 가까이 옅어지는 효과를 보인 방법인데요. 바로 레몬 꿀팩입니다. 왜 레몬과 꿀이 좋을까요? 레몬에는 비타민씨와 구연산이 풍부해 멜라닌 색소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꿀은 천연 보습 역할을 해 피부 건조를 막아주고 항균 작용으로 피부 건강을 돕습니다. 레몬 꿀팩 만드는 법은 간단합니다. 레몬 반 개를 짜서 즙을 내고 여기에 꿀 한 숟가락을 섞습니다. 여기에 밀가루를 조금 넣어 반죽처럼 만들고 검버섯 부위에 바르세요. 십오 분 정도 두었다가 따뜻한 물로 씻어내면 됩니다. 매일 할 필요는 없고 일주일에 두세 번이면 충분합니다. 작은 팁도 알려드릴게요. 레몬은 냉장고에서 오래 둔 것보다 갓 산 신선한 레몬이 더 좋습니다. 꿀은 설탕이 섞이지 않은 순수한 꿀, 특히 토종꿀이 효과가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결과가 훨씬 좋아집니다. 처음 바를 때 약간 따끔거릴 수 있는데 이는 정상입니다. 하지만 통증이 심하다면 바로 씻어내고 물을 충분히 드세요. 다음에는 레몬즙을 조금 줄여서 사용해 보시면 됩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레몬팩 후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발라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히려 검버섯이 더 짙어질 수 있으니 가능하면 저녁에 하고 다음날 외출 시 반드시 차단제를 사용하세요. 절대 잊지 마세요. 이 방법으로 제 환자였던 정현숙 할머니는 삼 주 만에 얼굴의 검버섯이 절반 정도 줄어들었습니다. 예전에는 외출할 때 모자를 깊게 눌러 쓰셨지만 지금은 모자 없이 햇볕 아래 걷는 것이 너무 행복하다고 하십니다. 할머니는 이제 거울 앞에서도 미소가 나와요. 사진 찍을 때도 모자를 벗게 되네요. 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이제 검버섯을 없애는 이야기보다 더 중요한 내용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검버섯이 생기지 않도록 예방하는 음식들입니다. 사실 이 부분이 더 중요합니다. 병원 치료비가 줄어 제 수입이 줄어들 수도 있지만 여러분 건강이 우선이기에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십오 년 동안 수많은 환자를 진료하며 한 가지 놀라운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검버섯이 거의 없는 분들은 특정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고 계셨다는 점입니다. 지금 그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시금치입니다. 왜 시금치가 좋을까요? 시금치에는 철분, 비타민 에이, 씨가 풍부해 멜라닌 색소가 과도하게 만들어지는 것을 억제해줍니다. 또한 엽록소가 많아 피부세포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시금치는 이렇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주일에 서너 번 정도 살짝만 데쳐 드세요. 너무 오래 끓이면 영양이 줄어드니 끓는 물에 삼십 초 정도만 넣었다 빼시면 됩니다. 올리브 오일 한 숟가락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두 배로 높아지고 소금이나 깨를 조금 뿌리면 맛도 좋아집니다. 윤정숙 할머니는 시금치를 매일 한 줌씩 생으로 드셨는데 삼 개월 만에 검버섯이 절반가량 줄었습니다. 아침에 시금치 몇 잎을 심는 것이 습관이 되셨고 지금은 이웃들에게 시금치 키우는 법까지 알려주신다고 합니다. 베란다에서도 쉽게 키울 수 있으니 한번 시도해보세요. 두 번째 음식은 당근입니다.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한데 이 성분이 체내에서 비타민 에이로 변환되며 검버섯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베타카로틴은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천연자외선 차단제 역할을 합니다. 당근은 이렇게 드시면 좋습니다. 하루에 작은 당근 한 개면 충분합니다. 약간의 기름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더욱 높아지고 주스로 만들어 마셔도 좋습니다. 당근 주스 한 잔에 사과를 함께 넣으면 맛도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당근 주스를 만들 때 사과 반 개를 함께 갈면 맛도 좋아지고 효과도 더 좋아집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당근을 껍질째 섭취하는 것입니다. 좋은 성분이 대부분 껍질 바로 아래에 있기 때문에 깨끗이 씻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은 친환경 당근도 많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제 아내는 당근 주스를 이십 년 동안 매일 마셨는데 칠십 세인 지금도 검버섯이 거의 없습니다. 주변 친구들은 대부분 검버섯이 있지만 아내만 피부가 맑으니 친구들이 비결을 계속 물어본다고 합니다. 남편이 피부과 의사라서 그런 것 아니냐고들 하지만 아내는 당근 주스 때문이라고 말하고 싶어도 너무 단순해서 부끄럽다고 하더군요. 세 번째 음식은 호두입니다. 호두에는 오메가삼 지방산과 비타민 이가 풍부해 피부 염증을 줄이고 세포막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염증이 완화되면 멜라닌 생성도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또한 호두에는 항산화 성분이 많아 피부 노화를 늦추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호두는 이렇게 드세요. 매일 다섯, 여섯 개 정도 되도록 아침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섭취가 흡수율이 가장 높습니다. 다만 칼로리가 있으니 과도하게 먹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요구르트에 잘게 부숴 넣어 먹어도 좋습니다. 저도 아침 식사 전에 물 한 잔과 함께 호두 다섯 알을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 박명자 할머니는 호두를 육 개월간 매일 섭취하고 다시 진료를 받으러 오셨는데 검버섯이 많이 옅어져 더 이상 치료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호두 가격이 비싸 걱정하셨지만 피부과 한 번 방문 비용이면 두 달치는 살 수 있다고 하시며 오히려 경제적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때의 밝은 표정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여기서 특별한 비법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이 세 가지 음식을 꾸준히 조금씩만 드셔도 피부 속 멜라닌 생성이 자연스럽게 억제됩니다. 그러면 햇빛을 어느 정도 받아도 검버섯이 쉽게 생기지 않게 됩니다. 특히 호두와 당근을 함께 먹으면 효과가 세 배가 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이외에도 토마토, 블루베리, 연어, 녹차 등 여러 음식이 검버섯 예방에 도움이 되지만 오늘 소개한 세 가지가 가장 효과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검버섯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인 피부 보습과 자외선 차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아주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놓쳐서 앞에서 배운 방법들이 제대로 효과를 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제가 사십오 년 동안 피부과 의사로 일하며 깨달은 핵심은 바로 피부 보습과 자외선 차단입니다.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강조드립니다. 보습, 보습, 보습. 그리고 자외선 차단, 자외선 차단, 자외선 차단. 먼저 보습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건조해지고 피부가 마르면 표면이 갈라집니다. 그 틈으로 외부 물질이 침투하면 멜라닌 생성이 증가합니다. 즉, 보습이 잘 되면 검버섯 생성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보습은 이렇게 하세요. 저녁 세안 직후 바로 보습제를 바르세요.
시간을 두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얼굴을 씻은 후 수건으로 살짝 눌러 닦고 물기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바르면 수분이 피부 안에 오래 유지됩니다. 보습 제품은 비싼 것이 필요 없습니다. 올리브 오일 몇 방울이면 충분합니다. 손바닥에 떨어뜨려 검버섯 부위에 집중적으로 발라주세요. 일주일에 두 번은 보습팩을 하십시오. 꿀 한 숟가락과 올리브 오일 반 숟가락을 섞어 이십 분 후 씻어내면 됩니다. 제가 수십 년간 환자들에게 강조한 삼 분 황금 시간도 기억하세요. 목욕이나 세안 후 삼 분 이내에 보습제를 발라야 합니다. 이 시간을 지나면 피부가 금세 건조해지고 한 번 건조해진 피부에는 어떤 제품도 효과가 떨어집니다. 제 어머니도 욕실 안에 보습제를 둬서 씻자마자 바로 바르셨고 팔십팔 세가 넘어서도 검버섯이 거의 없었습니다. 또 하나의 팁은 잠들기 전 바세린을 검버섯 부위에 두껍게 바르는 것입니다. 베개에 묻지 않도록 수건을 깔고 주무시면 됩니다. 일주일 정도만 해보셔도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이수영 할머니도 바나나 팩과 보습만 한 달 꾸준히 하셨는데 이십 년 된 검버섯이 거의 사라져 가족들이 시술받았냐고 물을 정도였습니다. 지금도 꿀 바세린 팩을 유지하시며 칠십육 세지만 피부가 육십 대처럼 보인다고 하십니다. 이제 자외선 차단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자외선은 검버섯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피부가 자외선에 노출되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멜라닌을 만들어내는데 그 결과 검버섯이 생기는 것입니다. 자외선 차단은 이렇게 하세요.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 제품을 사용하고 양은 오백 원짜리 동전 크기가 적당합니다. 흐린 날에도 반드시 발라야 합니다. 자외선은 구름을 통과합니다. 두세 시간 간격으로 덧바르고 특히 점심에는 꼭 바르세요. 이 시간이 가장 자외선이 강합니다. 모자나 양산으로 추가 보호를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흐린 날, 비 오는 날, 겨울에는 차단제를 생략하는데 큰 실수입니다. 자외선은 계절, 날씨에 상관없이 존재하며 유리창도 통과합니다. 그리고 손등도 꼭 바르세요. 얼굴만 바르고 손등을 잊으면 손이 먼저 늙어 보입니다. 제 어머니는 구십팔 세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해 검버섯이 거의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늘 자외선 차단제는 약이 아니라 밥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만큼 매일 꾸준히 바르라는 의미입니다. 추가 팁을 드리자면 보습제와 차단제 사이에 비타민씨 세럼을 바르면 검버섯 개선 효과가 훨씬 좋아집니다. 비타민씨는 멜라닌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약국에서 판매하는 저렴한 제품으로도 충분하며 비싼 제품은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세안 후 즉시 보습제, 비타민씨 세럼, 자외선 차단제. 이 순서를 지켜야 효과가 제대로 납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방법을 정리하면, 첫째, 바나나 껍질 마사지, 녹두팩, 레몬 꿀팩으로 검버섯을 관리하세요. 둘째, 시금치, 당근, 호두를 꾸준히 섭취해 피부 속에서부터 예방하세요. 셋째, 보습과 자외선 차단을 철저히 하세요. 이 세 가지만 꾸준히 지키면 한 달 안에 검버섯이 옅어지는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사십오 년 동안 쌓아온 모든 비결을 공개했습니다. 병원에서도 잘 말하지 않는 방법들인데 너무 간단해서 치료가 필요 없을 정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건강이 더 중요하기에 공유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보기 싫은 뱃살을 효과적으로 줄이는 특별한 방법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운동으로 잘 빠지지 않는 뱃살 고민이 있으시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앞으로도 제 경험과 의학 지식을 모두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과 추천 영상도 꼭 시청해서 노년 건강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